여러분 안녕하세요. Korean Culture TV입니다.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정말 무더운 여름 잘 지내고 계신가요? 제 지난번 영상은 비행기 이륙하는 영상을 찍었었는데 홍콩에서 이제 일이 있어서 출장을 갔다 오는 영상이었거든요. 그 이후로 또 열심히 회사를 하고 지금 짬이 나서 드디어 영상을 찍게 되네요. 자, 근데 여러분 뒷 배경에 궁금하시지 않으시나요? 자, 잠깐 보여드릴게요. 짜잔 짠 짠 짜잔 짠 짠 짜잔 짠 짠. 네, 더 이상은 사생활인 관계로 <laughs> 보여드릴 수는 없고, 제가 드디어 집을 구했어요. 네, 저희가 이제 10월달에 결혼을 하기 때문에 신혼집을 마련을 했어요. 분당에. 그래서 지금 여기는 신혼집이고, 이제 여러분들하고 더 좋은 촬영 장비, 그리고 편집, 그리고 스튜디오, 이제 제 방이 이제 스튜디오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좋은 영상으로 찾아뵈려고 부단히 많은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요. 지켜봐 주시고요. 제가 두 가지 콘텐츠를 생각하고 있어요. 하나는 저희 부부가 이제 한국 생활을 하면서 자막은 영어로 듣는 자막 그런 콘텐츠를 할 거예요. 그래서 한국 리더 독자들도 볼 수 있고 해외 독자들도 볼 수 있는 그런 채널을 만들 거예요. 그래서 Korean Culture TV다운 영상을 만들 거고, 또 하나는 이제 개인적인 영상인데, 제가 이제 외국 유명한 사람들, 한국의 유명한 사람들 뭐 포함해서 그 사람들의 어떤 행동 특성들을 분석한 결과 많은 사람들이 사실 새벽 한 되게 일찍 일어나더라고요. 그래서 일찍 일어나서 뭐 이메일을 확인한다든지 그런 분들이 의외로 많은데, 그러니까 저도 한번 그런 생활 패턴을 한번 가지고 싶었어요. 그래서 제가 새벽 5시에 일어나서 유튜브 생방송이든 뭐든 촬영하는 겁니다. 그래서 만약 여러분들도 뭐 그런 생활을 동참하고 싶다 그러면은 저와 함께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거는 이제 제가 나중에 또 이제 더 구체화되면 말씀드리겠고, 이제 드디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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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제가 독립을 하게 됐습니다, 여러분. 네, 좀 늦은 감이 있지만 그래도 어떻게든 저도 언젠가 하게 될 줄 알았는데 정말 그 시간이 왔네요. 네, 그러면은 오늘은 정말 메이저 업데이트였네요. 그리고 또 정말 여러분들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아시겠지만은 편집이 좀 매끄럽지 않나요? <laughs> 네, 제가 드디어 인제서 편집 프로그램을 마련을 해가지고 네, 편집을 하게 되었고, 이 얘기는 뭐냐, 저는 앞으로도 계속 여러분들하고 소통을 하고 싶고, 또 해외 문화라든지 한국 문화 어떤 비교하는 채널 계속 하고 싶고요. 여러분들 또 뭐 저한테 궁금하신 점, 뭐 해외 문화에 궁금하신 점 꾸준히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반드시